세례요한이 생각할 때 한 존재의 회개는 뭐로 증명된다는 겁니까? 열매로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구원을 받기 전에 먼저 뭐를 먼저 합니까? 회개를 먼저 하고 믿음을 고백함으로 구원을 받아요. 그러니까 누군가가 구원을 받았다면 회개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회개가 있다면 그의 삶에는 열매가 맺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내가 하나님 포도원에 심겨져 있어요. 모양으로는 교회도 다녀요. 근데 열매가 없다면 어디에서 첫 번째 문제가 벌어진 겁니까? 회개가 없다는 거예요. 삶의 방향을 전환하지 않고 교회 다닌다는 거예요. 삶의 생각들을 안 바꾸고 기도한다는 거예요. 여전히 나 잘 되게 해달라고, 내 자녀 잘 되게 해달라고, 나 복 받게, 그렇게 계속 기도하고 삶의 가치관을 안 바꾸고 계속 봉사만 한다는 거예요. 삶의 근본적인 목적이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봉사하는 거 의미 없습니다. 열매가 안 맺어질 거니까 거기서는. 그러니까 생각해 보셔야 돼요. 나는 진짜 회개했을까요? 나는 진짜 삶의 방향이 바뀌었을까요?